패밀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권회훈입니다.
동양족발입니다.
오늘 먹어볼 This is food는요. 아, 또 친구가 또 족발집을 또 오픈을 했는데 정말 맛있다고 자부를 했습니다. <laughs> 이거 외관인데요. 이 위치 설명 사, 잠깐만 해, 해주실래요?
어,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 왜관 전통튀김 옆에 멕시카나 골목 사이입니다.
예. 아, 됐습니다. 아, 일단 먹 일단 먹어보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보면 갈릭 족발, 그리고 불족발, 또 저 그냥 일반 족발 있는데 맛없으면 저는 맛없다 합니다.
네. 네. 오케이.
맛없으면 맛없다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일단 한번 조리 과정부터 시작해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렛츠.
끼리.
와. 일단은 이 음식의 생명이 뭐라 생각합니까? <laughs> 예.
음식의 생명은 음, 정성입니다.
일단 청결 상태입니다.
아, 예, 맞습니다.
예.
청결, 아, 맞습니다.
청결이 제일 중요합니다. 일단 일단 확인부터 들어갑니다.
아, 맞습니다.
아, 좀 깔끔하네요. 이 가게 오픈한 지금 저기 저기 가게 연지 얼마 안 돼서 지금 깨끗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제가 정성으로 청소를 했기 때문에 깨끗한 겁니다.
어, 예. 아, 일단 그 족발 어디서 샀는지 좀 일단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네. 족발은 사십 갤런짜리.
예. 아, 여기서 여기서 이마이 족발이 많이 나오는 겁니까?
예. 예.
야미요. 와우.
이건 제거해 줍니다.
야, 아, 예. 아, 와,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이건,
어. <laughs> 와, 요래, 요래 손질을 합니까?
네, 이게 금방 나와서 썰기가 좀 잠깐만 힘드네요.
어, 예. 예. 아, 그냥 먹으면 안 됩니까? 들고. 아, 예.
아, 그럼 이거는 그냥 드십시오.
아, 아, 예.
여기 이렇게 십자가로 족발을 잘라줍니다.
와, 와우, 와우. 이것도 그냥 먹으면 안 됩니까?
아, 이것도 뭐 그냥 드십시오.
아, 예. 이 라면 안 팝니까?
족발집에 라면이 어디 있어?
그럼 사러 갔다 옴.
뭐?
아우, 야미요. 와우. 이게 불족발 소스.
예, 이게 불족발 소스.
아, 예. 의외로 간단하네요. 아, 예.
예, 이 소스가 마법의 소스입니다.
아, 예. 아, 먹어보고 맛없으면 바로 됐, 됐습니다.
예, 바로 그냥 드십시오.
아, 예.
아,
와우, 이게 갈릭 버터 야미요.
이야.
와우, 맛있는 족발. 와우, 맛있는 막국수요. 야라. 와우, 맛있는 버터 garlic and 불족발. 와우, 야미요. 맛있는 불어터진 라바게리요. 와우.
와우는 무슨 와우임? 다 불어터진 중국 당면인데.
<laughs> 맛있는, 오, 야르, 와우, 불어터진 야미요.
줘봐 한번. 혹시 쓱까먹기 장인이 아니고 폐기물 장인 아니?
어, 예. 아, 지시요.
이렇게.
와우, 일단 맛있는 족발부터 야미요.
이래 먹는 사람 전생에 니밖에 없어.
들어갑니다.
오케이, 맛있게 먹으세요.
와, 직접 만든 거 맞나?
네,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와, 진짜 부드럽네. 응? 일부러 이거 먹으려고
음.
따로 맛을 안 봤거든 내가.
음.
음. 와, 미쳤다. 와. <laughs> 음. 족발은 또 김치가 생명인데 김치 직접 담근 겁니까?
그렇지. 저희 어머니가 직접 담갔습니다.
와, 야미요, 예.
국내산.
음. 와, 김치 집 밥 없나?
맛있습니다.
아, 필수.
음.
<laughs> 음. 음. 와, 라면. 와우, 맛있는 불족발을 또 라바게리에 와우 해보스키요. 음. 음. 와, 막국수. 막국수. 음. 아, 진짜 부드럽네, 이거 족발이. 많이. 음. 아, 맛있는 마늘 족발 한번. 야미요.
음. 음.
바바스입니다.
음.
레이스.
음. 햇반이가 뭔데?
이거는 바로 오뚜기 햇반입니다.
음.
천팔백 원짜리.
음. 음. 음.
중국 당면 먹으면 무슨 맛임?
음. 그냥 뭐 입에서 사르르 녹습니다. 음.
먹어도 먹어도 줄지가 않네.
아, 음, 아, 예.
그래서 니 불어서 먹는 거잖아. 그럴, 그럴 줄 알았어.
음, 왠지 둘이서 같이 먹으면 양이 좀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음. 와, 먹어보니까 지금 무슨 생각 나냐면, 와, 니가 요리를 잘했었나 이렇게 좀 의- 의아하다. 그냥 저기 계신 다른 분이 요리한 거 아닌가 싶다. 음, 음, 음,
난 정성으로 요리하기 때문에 요리를 얼마나 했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예.
맛있음?
어,
근데 왜 자꾸 라면만 먹어? 족발집에 와서.
음, 옆일 때 많이 먹었어.
아, 그래?
음, 음,
아, 부모님 마음이 이런 마음이구나.
왜?
존나 개걸스럽게 잘 먹으니까 보기 좋다.
음, 음, 와, 진짜 쫄깃하다. 그냥 입에서 없어진다. 그냥. 족발의 묘미 아닙니까, 여러분들. 야미요.
거긴 뼈임. 뼈를 왜 먹음?
음, 저도 사골 국물에 꿀을 먹지. 음.
와, 이따 집에 갈 때 뼈 좀 담아줘야겠네. 그 뼈임!
아니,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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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놓치면 큰일 난다니까. 음, 음, 음.
와, 뭐 스크류바임?
여기 다, 여기 다, 다, 있- 다 있잖아요. 음.
와, 스크류바야.
음.
야.
와, 어. 족발 두 조각 이상이 국룰입니다.
오케이, 족발 두 줄.
음, 어, 야, 음, 어, 야름.
저거 나중으로 비필. 거기다 빌자.
와우, 해보스키요.
여기다 구운 메니를, 심징,
오케이, 깨치, 깨치 마늘. 어, 심슨.
오그릭지,
얼라그락사.
샘.
셀라.
한 입만.
아, 예.
어?
오, 오, <laughs> 헤브스키.
음, 음,
어, 마키사키 여기.
음, 음, 음,
어, 라이. 어, 레버스크 라이. 어, 와, 야라.
음, 족발이 오십 분이다.
아, 바쁘시네요.
어, 존나 바쁩니다.
음, 음, 음. 와우, 맛있는 마늘 족발. 이야라.
이 거잖아. 지금 몇 시야요?
와우, 야미요.
잠깐만, 소리 바로 건너편 도로 있지, 중간. 바로 그냥 일자로 직진하면 돼. 어.
커크플레이. 나의 맛이 죽이다.